경산 시민 여러분, 2026년 새해가 밝아오르고 있습니다. 올 한 해는 좌절과 실패가 아닌 희망과 도전 그리고 성취로 가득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시민 여러분께 세 가지 약속드립니다. 정치 더 잘하겠습니다. 일 더 야무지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경산 시민 여러분을 하늘같이 잘 섬기겠습니다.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경산이 마음먹으면 못할 것 없습니다. 우리 위대한 경산 시민의 힘으로 경산의 희망을 밝히는 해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아유, 고맙습니다. 조지연 국회의원님.